예, Cloud입니다. 오늘은 주식과 관련돼서 받아본 질문 중에서 가장 많은 빈도로 문의를 받아봤던 내용, 어, 영원히 풀리지 않을 것만 같은 그 질문, 과연, 어, 주식 투자는 얼마를 가지고 하는 것이 가장 좋을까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근데 그런 질문들을 대, 대체로 어, 이게 주식 투자 하시는 분들이 물어보는 그 주체가 업체인 경우가 상당히 많아요. 보면 뭐 이런 카페라든가 카톡이라든가 이런 데 들어가서 이제, 어, 거기다 이제 대고서 이제 물어보면 얼마 정도로 투자하면 좋겠습니까? 라고 이제 이렇게 물어보면 이제 그쪽에서도 대체적으로 이제 정해주는 금액이 있어요. 뭐, 어, 업체마다 이제 편차가 조금씩 있습니다. 뭐 오백만 원 정도는 가지고 그래도 주식 투자 하셔야죠 라든가, 아니면 어, 백만 원 정도, 아니, 아니, 천만 원 정도는 좀 필요합니다. 이제 이렇게 얘기하던가, 하던가, 아니면 뭐, 어, 좀 더 이제 크게 부르는 데는 뭐 삼천이나 오천만 원 이하는 그냥 적금이나 넣으세요. 이렇게 얘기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어, 일반적으로 많은 분들이 이제 주식 투자에 투자, 어, 주식 투자로 뛰어드는, 어, 그 투자자들의 패턴을 보면, 어, 직장을 다니면서 뭔가 소액으로 재테크를 하신다든가, 아니면 사업, 어, 사, 이제 사업을 하, 운영하시면서, 어, 별도의 재테크 수단으로 주식 투자를 하시든가, 아니면 주부님들이 이제 집에서, 어, 이제 집안일 보시다가 짜투리 시간에, 어, 조금 소일거리 해볼까라는 데에서 이제 시작하는 경우가 많죠. 그러다 보니 투자금이 백만 원, 이백만 원, 삼백만 원인 경우가, 예, 상당히 많아요. 예, 그러다 보니, 어, 처음에 시작 자체는 백만 원으로 했는데 업체에서 뭐 오백만 원이나 한 천만 원 정도는 가지고 해야 그래도 뭐 적당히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이제 이렇게 물어 이제 얘기를 하면 내가 현재 가지고 있는 투자금은 백만 원이지만 통장에서 이제 더 가지고 오는 거예요. 그래서 투자금 자체가 이제 늘어나는 겁니다. 이게 악순환의 고리가 되는 시작점이 돼요. 왜 그런 거 하니, 업체들이 일반적으로 받는 유료 결제의 금액을 한번 계산을 해보겠습니다. 이게 좀 중요한데요. 유료 결제 그 금액 자체가 백만 원 정도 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아요. 그런, 예, 뭐 저렴한 데도 있긴 하지만 뭐 일반적으로는 월 결제가 백만 원, 이백만 원 뭐 이렇게들 뭐 일반적으로 이렇게 많이 받습니다. 자, 그렇다면 내 투자금이 백만 원밖에 안 되는데 유료 결제를 받으려고 보니 백만 원이에요. 자, 그러면, 어, 회원을 받는 입장에서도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이 사람이 가지고 있는 돈이 백만 원인데 백만 원을 유료 결제를 해버리면 백 퍼센트로 그냥 다 낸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 사람은 투자금이 하나도 없는 상태가 되고, 그 다음부터는 그냥 리딩을 어떻게 하는지 그냥 구경만 할 수밖에 없거든요. 자, 그렇다면 이백만 원인 경우, 그래도 사정은 똑같습니다. 이백만 원에서 백만 원을 내버리면 오십 퍼센트밖에 안 남아요. 그죠? 삼백만 원인 경우에는 백만 원을 내버리면 이백만 원. 그러니까 즉 내가 가지고 있는 현재 투자금에서 백 퍼센트, 오십 퍼센트, 삼십삼 퍼센트 이렇게 지불을 해야만 유료 결제를 할 수 있는 거예요. 물론 천만 원을 가지고 있다. 내가 이제 뭐 백만 원, 이백만 원, 삼백만 원 하다가 이제 업체에서 아, 천만 원 이하는 오지도 마세요. 이제 이런 얘기를 해서 천만 원을 만들어 왔어요. 근데 천만 원을 만들고서 유료 결제 백만 원을 해보면 어 그래 뭐 여기 수익률이 뭐 삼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막 이렇게 난다고 하는데 뭐 백만 원 정도 유료 결제하고 나머지 구백만 원을 가지고 돈을 벌면 금방 뭐 천만 원 되고 뭐 천오백만 원 되고 이천만 원 되겠지. 이런 생각을 가지고 그 핑크빛 환상 속에서 이제 시작을 하게 되는 거예요. 여-, 이걸로 인해서 파생되는 문제가 뭔지를 한번 추적을 해보겠습니다. 자, 어, 이거는 백만 원을 가지고 처음에 종목을 들어갈 때 그 사람의 어떤 상태로 이렇게 그 심리 상태가 바뀌, 바뀌어 넘어가는지를 한번 추적해 볼게요. 처음에 내가 백만 원으로 투자를 하던 사람이에요. 자, 종목 하나에 이십 퍼센트를 투자를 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십만 원 어치를 산 거예요. 자, 근데 내가 이십만 원어치를 산 걸 가지고 십 퍼센트 수익을 노리고 들어갔습니다. 그렇다는 얘기는 항상 이만 원을 벌 생각만 하지 이, 이만 원을 잃을 생각을 하진 않거든요. 근데 이게 이제 문제라는 거예요. 네, 이만 원을 잃을 수도 있다. 이제 이렇게 생각을 해야 됩니다. 근데 이게 백만 원을 가지고서 비중 이십 퍼센트로 그래 십 퍼센트 정도 수익을 나면 이만 원을 벌고 이만 원을 잃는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내가 백만 원을 가지고 이만 원을 벌 수도 있고 이만 원을 잃을 수도 있어. 그냥 밥 한 끼 값이잖아요. 아, 그래 뭐 그 정도면 내가 자를 수 있겠는데 라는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 자, 근데 만약에 내 투자금이 원래 내 깜은 백만 원짜리 깜인데 내가 천만 원을 가지고 왔다. 이렇게 생각을 해보자고요. 조, 조금만 더 극단적으로 해볼까요? 그래, 이천만 원을 가지고 왔어요. 내가 원래는 백만 원만 가지고 하고 있었는데 와, 와이프 몰래 이제 적금 통장 하나 깨가지고 아, 나중에 이거 막 뻥튀기해서 한번 좀 멋지게 보여줘야지 라는 생각을 가지고 천만 원을 깨고 마이너스 통장에서 천만 원을 만들어서 이천만 원을 가지고 왔어요. 그리고 백만 원으로 이제 유료 결제를 한 겁니다. 자, 어떻게 상황이 바뀌는지 보세요. 투자금 이천만 원을 가지고 비중 이십 퍼센트를 들어갔습니다. 그럼 한 종목에 사백만 원이 들어가요. 물론 수익률 십 퍼센트로 사십만 원을 벌면 꿀입니다. 아까 백만 원을 가지고 이만 원을 벌던 것에 비해서 훨씬 더 많은 돈을 벌 수 있어요. 자, 근데 문제가 되는 건 뭐냐면 십 퍼센트를 반드시 수익만 생기는 게 아니라 손실도 생길 수 있다는 겁니다. 내가 종목의 등락에 따라 달라요. 내가 십 퍼센트의 수익을 보고 들어간 종목은 반드시 십 퍼센트의 손실도 볼 수 있다라는 가정을 두고 들어가야 됩니다. 거꾸로 이 종목은 상한가 갈 거예요 라는 생각을 가지고 종목에 들어갔다면 이 종목은 똑같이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가 될 수도 있겠구나, 그만큼 등락이 큰 종목이구나 라는 가정을 하고 들어가야 됩니다. 자, 근데 지금 십 퍼센트의 수익을 보면 사십만 원이지만 십 퍼센트의 손실을 봤을 때를 가정해 보자고요. 자, 아까 백만 원이 있을 때 이만 원을 까먹었을 때는 에이 그냥 탕수육 하나 안 사 먹은 걸로 치지, 그럼 어 리딩이 손절이라고 나왔네, 그냥 잘라야겠다, 그러고 이제 냅다 자른단 말이에요. 자, 근데 그 백만 원으로 하시던 분이 이천만 원을 가지고 와서 십 퍼센트를 잃었다. 이분 현재 지금 통장에 꽂힌 게 마이너스 사십만 원이에요. 이거 보는 순간 사람마다 이게 지금 금액에 따른 기준은 조금씩 다르실 겁니다. 자, 근데 백만 원이라고 한 것과 이천만 원을 비교해 보셔야 돼요. 자, 마이너스 사십만 원을 보는 순간 눈이 뒤집혀요. 여기서 손이 벌벌 떨리고 손절이 안 나갑니다. 리딩에서는 왜 손절 못합니까? 라고 막 난리를 치죠. 그리고 만약에 내가 손절을 못해요. 그러면 나만 혼자 바보가 돼요. 다른 사람들은 다 팔았대요. 손절했습니다, 했습니다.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나 혼자 낙동강 오리알처럼 뚝 떨어져서 마이너스 사십만 원, 마이너스 오십만 원. 자, 그런 상황 속에서 이십 퍼센트의 비중을 가지고 있던 종목 마이너스 십 퍼센트였는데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까지 손절을 못합니다. 그러면 마이너스 백이십만 원까지 찍어요. 이렇게 되는 순간 비자발적인 장기 투자의 세계로 들어서게 되는 거고, 어, 다른 사람들은 똑같은 돈을 가지고 손절을 하고 다른 종목을 사서 그걸 가지고 수익을 내고 있을 때 나는 아까 이천만 원을, 이천만 원 중에서 이십 퍼센트 사백만 원이죠. 저 사백만 원에 대해서는 사십만 원이 물려있기 때문에 이렇게 저렇게도 못하다가 마이너스 백이십만 원이 돼서 정말 그냥 다 모든 것을 내려놓고 주저앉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이제 하나만 이렇게 되면 상관이 없어요. 자, 근데 비중 이십 퍼센트인 것을 종목을 하나를 더 샀다고 생각해 보자고요. 자, 종목을 네 개, 다섯 개, 여섯 개 이렇게 샀습니다. 근데 지금 비중이 이십 퍼센트니까 다섯 개, 다섯 개를 나눠서 샀다고 치자고요. 물론 어떤 건 사십만 원 벌기도 했을 거예요. 근데 어떤 거는 마이너스 백이십만 원 찍혀있죠. 그럼 현재 마이너스 팔십만 원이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근데 종목을 다른 것들 산 것이 더 올라갈 수도 있는 자리에서 현재 손익률이 마이너스 십 퍼센트입니다. 그러면 계좌 이렇게 찍히겠죠? 마이너스 사십, 마이너스 사십, 마이너스 사십, 마이너스 팔십, 플러스 사십 이렇게 찍힐 거란 말이에요. 이렇다면은 전체 종목 중에서 마이너스 백이십만 원인 것을 못 건드리고 마이너스 사십만 원이던 것에서 손절을 또 나왔어요. 그러면 여기서 손절 못하고 또 걔가 마이너스 이십, 마이너스 삼십 이렇게 내려가게 되면 마이너스 백삼십, 마이너스, 아니, 마이너스 백이십, 마이너스 백오십, 마이너스 이백 이렇게 점점점 불어나게 돼서 걷잡을 수 없이 커진 손실 금액을 떠안은 상태에서 아까 가입했었던 이 백만 원을 낼 돈이 이제는 없기 때문에 모든 종목이 다 물린 거예요. 그래서 결국에는 그 리딩방에서도 나오게 되는 겁니다. 자, 악순환의 고리는 여기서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처음에 내 깜은 나는 그냥 이백만 원, 삼백만 원 깜밖에 안 되는데 유료 결제가 너무 비싸다 보니 그 업체 말에 휘둘려서 내 투자금을 무리하게 늘린 겁니다. 근데 천만 원으로 늘리더라도 내가 마이너스 십 퍼센트에서 얘를 자를 수 있으면 상관없어요. 마이너스 사십만 원? 음, 그래 뭐 자르지 뭐. 이 뭐 여, 여기서 시키는 대로만 하면 나는 그냥 계속 돈 벌 수 있어 라는 자신감을 가지고 있다면 마이너스 사십만 원에서 그냥 과감하게 잘라버릴 수 있으면 상관없습니다. 여기서 손이 덜덜 떨려서 못 자른다. 그게 가장 큰 문제예요. 자, 그렇다면 어, 주식 투자에서 가장 적합한 나의 투자금, 그거는 얼마가 적당할까? 그거를 역추적해 보면 됩니다. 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요렇게 선을 그려놓고 비중, 지금 이 상태에서는 이천만 원에서 사십만 원, 이천만 원에서 이십 퍼센트 비중이면 사백만 원이에요. 종목 하나당 사백만 원을 샀는데 손익률이 플러스 십 퍼센트면 사십만 원. 오우, 사십만 원이면 나한테 큰 돈인데? 이렇게 느껴지면 지금 비중을 선택을 잘못했든가 투자금 선택이 잘못된 거예요. 거꾸로 마이너스 사십만 원, 어우, 나 저기서 절대 못 팔아. 사십만 원 정말 큰 거야. 내 일당이 훨씬 넘어. 이렇게 생각을 하신다면 이천만 원은 어마어마하게 큰 돈입니다. 확 한번 깎아볼게요. 자, 천만 원으로 줄여봅니다. 자, 지금 이렇게 된 상태에서 천만 원의 비중 이십 퍼센트, 손실률 십 퍼센트, 마이너스 이십만 원이에요. 자, 여기서도 다시 한번 생각해 보세요. 마이너스 이십만 원. 크신 분이 있고 작으신 분이 있고 이게 적합하신 분이 있을 겁니다. 만약에 그래 나는 마이너스 이십만 원 정도? 음 그래 평소에 이십만 원 정도 수익은 쉽게 봤던 것 같아. 나는 이십만 원 정도는 자를 수 있어. 그런 생각이 든다면 여기서 자를 수, 그러니까 지금 천만 원이 적합한 여러분의 투자금인 거예요. 근데 아우 나는 마이너스 이십만 원도 너무 커. 나는 거기서 절대 못 자를 것 같아. 그러면 또 확 꺾어요.
오백만 원까지 줄여봅니다. 비중 이십 퍼센트에서 손실률 십 퍼센트, 마이너스 십만 원이에요. 어우, 난 그것도 큰데. 그냥 나는 한 팔만 원, 칠만 원 요 정도가 적당한 것 같은데. 그러면 더 깎습니다. 자, 지금 여기까지 딱 해놓은 상태에서 멈췄어요. 내가 비중 이십 퍼센트에 손실률 십 퍼센트 정도면 음, 내가 감당할 수 있는 정도의 투자금인 것 같아 라는 판단이 서신다면, 어, 팔만 원? 음, 그래. 팔만 원 정도면 내가 한번 해볼 만하겠다. 예, 요 정도에서 그냥 멈췄다고 가정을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게 여러분에게 적합한 투자금이에요. 어디에 가서 그 금액이 얼마만큼의 투자금이 적합하냐라고 물어보는 건 굉장히 바보 같은 질문입니다. 그거는 어, 만약에 이제 우리가 세뱃돈을 받더라도 뭐 다 큰 어른이라면은 뭐 십만 원짜리, 그러니까 다 큰 어른은 어, 세뱃돈을 줘야겠죠. 만약에 대학생이에요. 대학생이면 사실 십만 원짜리 하나나 오만 원짜리 두 장 줘야 됩니다. 고등학생은 오만 원짜리 하나 줘야 되죠. 초등학생은 뭐 만 원짜리 하나 주든가 유치원은 오천 원짜리나 천 원짜리 하나 주면 되겠죠. 그러면 가가지고 뭐 그걸로 킨더조이나 하나 사 먹고 이제 그렇게 하, 할 거예요. 자, 근데 초등학생한테 십만 원의 가치, 그리고 대학생에게 만 원의 가치, 그 양쪽을 비교를 해보면 돈의 가치가 다른 거예요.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돈이 이십억, 삼십억 이렇게 있으신 분들은 그냥 천만 원 이런 게 그렇게 크지 않을 수 있어요. 그 마이너스 천만 원도 그래 그냥 뭐 나는 항상 수익 보면 한 이천만 원, 삼천만 원씩 수익 받지, 이렇게 받아들이고 마이너스 천만 원에서도 손절 나갈 수 있습니다. 그런 분들은 가능해요. 근데 내가 평소에 거래하던 금액이 이백만 원, 삼백만 원으로 쭉 해서 내 눈에 익숙한 돈이 그 돈 밖, 일단은 그 이천이백만 원에서 삼백만 원 이상으로 넘어갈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런데 무리하게 투자금을 천만 원에서 이천만 원 갑자기 열 배 이렇게 확 올렸을 때는 이 손실 금액이 눈에 밟혀서 손절을 못한다는 겁니다. 손절을 못하는 것이 멘탈 때문일까? 아니면 내 습관 때문일까? 아니면 리딩을 잘못한 걸까? 그 사람이 종목을 잘못 준 걸까? 물론 그럴 수도 있지만 가만히 잘 생각해 보십시오. 내 거래 패턴 그 자체가 잘못됐기 때문에 내가 투자했었던 그 금액이 너무 높아서 그게 내가 손이 덜덜 떨렸기 때문에 그 종목을 준 사람이 자르라고 하는 상황에서 못 잘랐을 거예요. 그게 대체로 종목 상담을 하고 뭐 저희 뭐 카페나 카톡에서는 종목 상담을 주로 하다 보니 그런 분들이 상담을 해오는 경우 보면 제가 가진 돈이 오천만 원이 있습니다. 그 중에 삼천만 원을 한 종목을 샀는데 뭐 거기 그 방에서 뭐, 어, 어느 정도 선에 대해서 이제 손절이 나왔는데 제가 도저히 못 자르겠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끌고 왔습니다. 회사가 나쁘지는 않다고 계속 물어봤어요. 그러면서 꼭 상담 와서 그, 그런 분들은 그런 거 물어봐요. 이게 차트가 지금 어떻게 될 거고 어디에서 추가 매수를 하고 이런 걸 물어보는 게 아니라 이거 회사 괜찮나요?
어, 뭐 한 이 년 끌고 가도 괜찮을까요? 뭐 언젠가는 오를까요? 저 너무 힘들어요. 뭐 여기서 저 뭐 막 숨 막히고 뭐 죽을 것 같아요. 이런 얘기를 하는 분들의 특징이 이런 거예요. 그러니 결국 돌아가서 보면 너무 무리하게 잡혀있는 유료결제, 이것도 사실 성향에 따라서 여러분에 맞는 유료결제를 하시는 게 좋아요. 내가 투자금이 어, 내가 이백만 원 정도의 투자금을 가지고 있다. 그러면 유료 결제도 적당하게 뭐, 어, 한 이십만 원 정도라든가 내가 가지고 있는 그 금액의 몇 퍼센트 정도 되는 유료 결제 서비스를 받으시는 게 좋지. 어, 마치 이제 옷을 사놓고 그 옷에 맞추기 위해서 죽으라고 다이어트를 하는 그런 상황이랄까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어디에서 벤츠를 하나 얻어가지고 왔어요. 근데 그 벤츠가 뭐 한 십오 년 정도 된 차입니다. 그냥 공짜로 줬어요. 근데 그거 굴릴 수 있습니까? 내가 그거를 뭐 수, 유지보수를 하고 수리를 하고 뭐 그 안에 뭐를 고치고 이렇게 하는데 막 뭐 이백만 원, 삼백만 원 이렇게 깨지는데 그거를 내가 감당할 수 없으면 못 하는 거예요. 그것처럼 내가 감당할 수 있는 투자금이 아닌데 그걸 강요받았다는 거, 그게 문제인 겁니다. 그래서 유료결제는, 유료결제 또한 내가, 내, 내가 투자하고 있는 그 금액에 맞는 금액만큼의 유료결제를 받으시는 게 가장 좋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정리하면 투자금은 누구에게 물어볼 필요 없이 여러분 스스로 측정해 보시는 게, 어, 가장 좋습니다. 그리고 비중 거래를 하실 때도 어, 여기는 이제 내가 다른 예시를 가지고 왔는데, 만약에, 어, 똑같은 상황, 똑같은 상황이에요. 만약에 이제 오백만 원을 가지고서 내가 평소에 거래를 한다. 근데 이십만 원, 이십 퍼센트에 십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나면 십만 원 정도인데, 또 이거를 내가 잘못 물타기를, 내 맘대로 물타기를 하는 거예요. 예, 그래서 비중이 사십 퍼센트까지 늘어납니다. 그러면 종목당 이백만 원을 산 거거든요. 그러면 종목 두 개밖에 못 사죠. 근데 이게 또 삼십만 원이 돼요. 이 순간 마이너스 십오 퍼센트가 되는 이 순간 이 종목을 또 못 팝니다. 결국 종목을 추천을 해줄 때, 어, 이제 그 추천해 주시는 분이 뭐 비중에 대해서도 얘기를 한다든가, 뭐 비중을 적당히 나눠서 한다든가, 이런 적절한 계획을 가지고 포트폴리오를 짜준다면 상관이 없겠어요. 하지만 그런 게 아니라 내가 비중 관리를 한다면 어느 종목이든지 비중은 뭐 삼십 퍼센트는 일단 안 넘어가게끔 설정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뭐 상장 폐지라든가 거래 정지라든가 뭐 저희 뭐 코스닥 코스피 시장의 투명성, 재무 투명성이라든가 이런 걸 고려를 했을 때 비중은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넘어가지 않는 선에서 설정하는 것이 가장 좋은데, 이게 또 내가 투자금이 적더라도 비중을 크게 잡으면 마이너스 삼십만 원 여기서 손 덜덜 떨려서 또 못 팔게 되는 현상이 생길 수 있으니 가장 좋은 개선안은 사실 요거, 요 정도인 겁니다. 내가 오백만 원을 가지고 십 퍼센트 비중으로 십 퍼센트의 수익이 나면 한 종목당 오십만 원어치를 사서 그걸로 수익금 오만 원 나는 것이 나에게 가장 적합한가? 내가 이게 수익금이 너무 적은가? 이렇다면은 이때 투자금을 늘리시면 돼요. 예, 여기서 한 천만 원, 예, 요렇게 이제 늘려보면, 어, 그래, 내가 비중 십 퍼센트로 한 열 종목 정도를 살 건데 손익률 십 퍼센트면 음, 그래, 십만 원 정도 평소에 내가 벌던 돈 그 정도랑 되는구나. 그리고 마이너스 십만 원 그 정도면 나는 자를 수 있어. 그러면 열 종목 중에서 여섯 개를 성공하면 결국 육 대 사 해서 수익이 날 수 있는 구조로 갈 수 있겠구나. 이런 계산을 하고 들어가시는 게, 예, 굉장히 중요합니다. 다시 한번 유료결제 비용과 투자금의 상관관계, 그리고 이 엑셀 표대로 똑같이 만드, 만들어서 해보셔도 좋고, 아니면 필요하다면 이 엑셀은 저희, 저희 카페 쪽에다가 올려놓을 테니까 참고 삼아서 계산을 한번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관련된 질문은, 어, 저, 저희 쪽 카페라든가 뭐 카톡에 와서 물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이 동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어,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만약에, 어, 지금 요 내용이 조금 나는 불편했다, 예, 내용이 좀 듣기 거북했다, 예, 그런 표, 그런 의사표현을 하시겠다면 싫어요를 과감하게 눌러주시면, 어, 나중에 통계를 낼 때 참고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